오늘은 백육 쪽에서 백칠 쪽까지 읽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상수와 기본 자료형. C 언어 제공하는 기본 자료형 이해. 이번 C H A P T E R을 공부한 다음에 여러분이 스스로 다의 질문을 다 해보자. 자료형이 무엇입니까? 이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대답하기 바란다. 자료형은 데이터를 표현하는 기준입니다. 때문, 때문에 변수, 상수, 자료형 근거입니다. 만약 다음 유사에게 답변한다면 자료형에 대해서 보다 깊게 있게 이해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말 말씀드리고 싶다. 자료형은 변수 선언을 사용하는 겁니다. 자료형은 데이터를 표현하는 방법입니다. 변수 데이터를 저장하는 위해서 해당 대 메모리를 공간에 붙여서 이름 앞, 이름이라고 합니다. 앞서 설명해서 그런데 메모리 공간을 할당해서 다음 내용을 결정해야 한다. 정수를 저장할 것입니까? 실수를 저장할 건가? 정수의 저장 방식, 표현 방식과 실수의 저장 방식 근본적으로 다른 앞서 C H A P T E R 오 사에서 공부하지 않았는가? 따라서 메모리 공간 할 때 그 용도가 결정된 해야 한다. 그런 정수를 저장하기로 결정했다고 가정해보자. 이어서 다음 내용도 결정해야 한다. 정수를 위해서 몇 바이트를 사용한가요? 정수 바이트를 사용한 건 저장이 가능하다. 다만 바이트가 크면 클수록 저장할 수 있는 정수의 크기가 커질 뿐이야. 정리하면 num이라는 변수를 위해서 프로그램에서 다음과 같은 내용을 다음 문장 구성을 한다. 아, 제가 정수를 저장할 건데 크기는 사 바이트를 하려 합니다. 그 정도면 충분한 건가요? 음, 그리고 변수 이름은 num으로 할게요. 너무 길지 않는가? 아, 여, 여기서 아, 정수를 정수를 저장할 건데 크기를 사 바이트를 하려 합니다. 예, 해당하는 키워드가 바로 in, int 이다. 따라서 다음과 같은 표현 가능하다. int num은 자로 D A T A T Y P E는 데이터를 표현하는 방법 뜻다고. 그리고 N, 아이엔티는 그러한 자료 일종이다. 이러한 자료를 미리 정한 데이터, 우리는 자료형의 이름을 이용 쉽게 공간할 수 있는 판단할 수 있다. 기본 자료와 데이터를 변한 방위. C 언어에서 여러 가지 자료형을 정의하고 있다. 이렇듯 기본적으로 제, 저장된 자료형을 가리켜 기본 자료형이라며 그 종의 특징과 다음과 같다. 자료형 크기, 값 표현, 다이, 정수형, 아니 자료형, 정수형은 C H A R S H O R T I N T L O N G I O 아니 L O N B I O M G. 크기 일 바이트, 이 바이트, 사 바이트, 사 바이트, 팔 바이트. 값 표현 범위 마이너스 일, 이, 팔 이상 더하기 일, 이, 칠 이하, 마이너스 삼, 이, 칠, 육, 팔 이상 더하기 삼, 이, 칠, 육 이하, 마이너스 이, 일, 사, 칠, 사, 팔, 삼, 아니 사, 팔, 삼, 육, 사, 팔 이상 더하기 이, 일, 사, 칠, 팔, 아니 사, 팔, 삼, 사, 팔, 삼, 육, 사, 칠 이하. 여기 사 바이트, 사 바이트 똑같은 거네. 그리고 팔 바이트는 마이너스 구, 이, 이, 삼, 삼, 칠, 이, 영 삼 육 팔 오 사 칠 팔 공 팔 이상 더하기 이 아니 더하기 구 이 이 삼 삼 칠 이 오 삼 육 팔 오 사 칠 칠 오 팔 영 이 칠 이하. 실수형 F L O A T 사 바이트 더하기 삼, 사 곱하기 십 마이너스 삼십칠 이상 더하기 사 아니 삼, 사 마이너스 십 더하기 삼십팔 이하 팔 바이트 팔 바이트 이상. P O U P L E L O G P O U G 아니 B B L E 팔 바이트 이상 더하기 십 아니 더하기 점 일 점 칠 더, 마이너스 십 마이너스 삼백칠 이상 더하기 일 점 칠 곱하기 십 삼 더하기 삼 공 팔 이하. P O U B E E 이상의 표현 범위. 위 표에서 같은 정수 자료라 하더라도 표현에는 사용되는 바이트 크기가 표현할 수 있는 값의 범위가 넓어지고 보이고 이와 관련해서 한 가지 상태 살펴보자. 자료형 C H A R는 일 바이트 팔 바이트이므로 나타낼 수 있는 종류가 이, 팔은 이백오십육 개이다. 따라서 마이너스 일, 이, 팔부터 더하기 일, 이, 칠까지 표현하도록 정의 자료형. 참고로 C 표준 정하는 에이엔에스아이에서 다음과 같이 정도로 자료형 크기로 표현 표준화하고 있다. S H O R T와 I I N T는 최소 이 바이트 이 대 아이엔티는 short와 크기나 같거나 더 커져야 한다. 즉, 자료형 별 크기를 정확히 제한하고 있지 않다. 따라서 자료형 별 크기를 컴파일마다 차이를 보인다. 위 표도 브이씨 더하기 더하기 컴파일 일 기준으로 작성되어 있으니 일부 컴파일과 약간 차이를 보일 수 있다. 그러나 그 차이를 정도 크, 크지 않, 않으므로 일단은 이 표에서 정시한 정보 기준을 공부하는 것도 괜찮다. 이어서 한 가지 고민해 볼 문제가 있다. 이렇게 많은 자료형 제공 이유는 무엇인가? 여기에는 두 가지 이유 있는데 그중 다음과 하나 같다. 끝. 안녕.